다음으로 조배숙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질의에 앞서서 아까 요청하신 자료들 확인 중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무래도 금융 자료다 보니까 시간이 걸린다고 하니까 필요하실 때면 뭐 질의 순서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나중에 추가 질의하실 때 활용하셔도 그러세요.
아니, 괜찮습니다. 한 대부분 이제 소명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네, 질의 이어가 주시기
네.
네.
바랍니다.
저기 어저께인가요? 그 이진수 교육부 장관 후보자 지명 철회했죠.
네, 기사를 통해.
예. 그 사유가 뭐냐면 제자 논문 표절, 예, 그리고 현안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 그런데 이제 제자 논문 표절은 대표적인 갑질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는 안 되겠죠.
네.
근데 지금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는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말이 많습니다. 보좌관 갑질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별다른 얘기가 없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가부 장관도 역시 이런 사유로 지명 철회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위원님, 제가 그건 대통령 또 인사권과 관련돼서 제가 말씀드리기가
그렇지만은 지금 우리 후보님이 여기 보면은 인사말에 보면은 국민 모두가 자유와 창의를 발휘할 기회를 최대한 누리고 평등한 시민으로 존중받을 수 있도록 그런 어떤 자세하고는 좀 어긋나는 거 아닌가요? 자기 그 더군다나 측근으로 그 일하는 보좌관인데.
저는 그 구체적인 답변을 네, 네, 네.
좋습니다. 예. 뭐 답변하기 곤란하시면. 자, 그다음에 우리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이런 법원이 있죠. 예.
네.
물론 신중하고 충분하게 검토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속도감 있는 진행이 필요하죠. 현실 세계에서는. 예. 지금 보니까 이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 이후에 재판 지연이 일상이 됐어요. 예? 그래서 아주 그 당사자나 그 담당 변호사들은 아주 엄청난 그 고통을 호소합니다. 예를 들면 하루 이자가 수백만 원씩 붙는 이 손해배상 소송 같은 민사소송에서 재판 지연은 막대한 손해를 예고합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정의로운 판결을 향한 절차가 아니라 시간과 고통을 버텨낸 자만이 살아남는 싸움이 되었고 끝을 모르는 형사재판은 피고인의 가족에게 생계를 담보로 한 고통 후 시간을 강요하는 잔혹한 인내의 게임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이제 사법개혁을 했는데요. 그게 뭐냐면 고등법원 부장판사 승진제를 폐지했어요. 그리고 법원장 추천제 도입으로 성과와 보상이라는 기본적인 인사원칙을 무너뜨렸습니다. 거기다가 판사들이 워라밸 하겠다고 일주일에 3건 이상씩 안 쓰겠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 김상환 후보자님은 법원행정처장 하셨죠?
네.
예. 자, 이 조직이라는 건 그렇잖아요. 성과와 보상이 있어야죠. 열심히 일한 사람이 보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과거에는 경무에 시달려도 당사자를 위한 이 사건 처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자기 희생이 있었어요. 그래서 실력도 인정받고 그 성실한 태도, 그래서 고등법원 승진이라는 제도가 있었는데 이게 없어지고, 자, 이래가지고 말은 탈권위 평등하지만 사실상은 사법부의 근간을 심각하게 훼손했다고 이제 평가가 됩니다. 자, 우리 후보자님 그때 한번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그리고 또 이 사법개혁에 대해서 반대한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반대하셨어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반대한 적 없었어요?
고등법원 뭐 고등부장 승진제 폐지와 관련돼서 반대한 적은 없습니다.
반대한 적 없었어요?
예.
근데 결과가 이렇잖아요. 그리고 또 그 법원장 추천제예요. 그러니까 투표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당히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는 거예요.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사법 정의를 세우려면 사실 절차적인 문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조직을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 근데 지금 이 부분이 이 사법 절차 지연으로 해서 당사자, 그리고 또 당사자를 돕는 변호인 이쪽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 피해를 호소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저는 이게 실패한 사법개혁이라고 하는데 지금 뭐 그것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사법개혁에 대해서 뭐 반대한 적도 없고 그렇다면은 같이 동의를 하셨다는 건데 국민적으로는 이렇게 사법개혁이 실패했다고 평가가 되는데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책임이 있는 분이 다시 또 다른 조직인 이 헌법재판소 소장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 이 국민들이나 또 이 일선 현장에서 그런 피해를 보는 변호인이나 이런 분들이 납득을 할까요?
위원님 잠깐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그 고등부장 뭐 승진제 폐지 등등 종전 직전 우리 김명수 대법원장께서 출시한 여러 가지 정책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당시의 역사적 상황에 맞는 취지를 갖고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당시 뭐 많이 문제했던 법 간의 뭐 관료적 문제 이런 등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채택된 정책이라고 이해는 하고 있는데, 그 이후 어쨌든 그런 취지와 다소 방향을 달리해서 재판지연이라는 커다란 상황이 나온 거에 대해서는 제가 법원행정처장으로 있으면서도 법사위에 나가면서도 늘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위원님들의 문제의식에 대해서는 뭐 하여간 굉장히 약간 죄송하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적시에 그 제도의 추진과 재판지연 문제의 해결이 동시에 될 수 있는 그런 고민 같은 것들을 좀 철저하게 했어야 되는데 좀 부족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점에 대해서는 나름의 교훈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 행정처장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제 그런 걸 고민하는 자리입니다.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소장도 역시 한 조직의 책임자로서 그런 부분에 대한 명쾌한 어떤 해법이나 이런 철학이 없는데 헌법재판소 오셔가지고 뭐 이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성과도 내시지 못하고 이런 분이 과연 헌법재판소 오셔가지고 이 부분을 잘 운영할 수 있을까? 그런 의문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